반갑습니다. 가족사랑 환경사랑 지구사랑의 대표 김도영입니다. 가족사랑 환경사랑 지구사랑 뭐라고 생각하세요? 사람들은 제가 가족사랑 환경사랑 지구사랑 하면 환경운동인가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자그맣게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고 고객님들도 와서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티비에서도 봤어. 그런 거 많이 하더라. 그리고 어디 언론에서 보면 구십오 퍼센트 정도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환경운동에 관심이 많다고. 근데 그렇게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음, 환경이 더 코로나가 오고 나서 더 망가지는 듯한 생각을 하는 건 저만의 생각일까요? 일회용품을 더 많이 쓰고 있고 또 사람들과 해서 마스크, 정말 이렇게 마스크가 어마어마하게 뭐 물고기에게도 새들에게도 저희 고객님 중에 한 분이 집에서 출근하는 길에 한 오백 미터 걸어 나오는데 어느 날 새 한 마리가 그 마스크 줄에 걸려서 날지 못하는 걸 봤다고 하는 말에 충격이죠. 우리는 일회용 마스크 구사라는 것만 꼭 껴야 하는 것처럼 그 마스크에 아주 대란, 대란도 지나가고 또 지금은 너무 풍성하게 씨에프에서도 마스크 선전을 하고 있고 홈쇼핑에서도 마스크를 판매하고 있고 어디서나 쉽게들 이렇게 엄청난 양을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럴 적에 아, 이거 어떡하지? 환경에 포커스가 맞춰진 경우가 간간히 있죠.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휴지 한 장 줬는다고 해서 온 동네 사람이 휴지를 다 버렸다고 하면 어떻게 되죠? 소통이라 할 수 없겠죠. 저희는 가족사랑, 환경사랑, 지구사랑은 핵심은 소통입니다. 소통을 하자. 소통을 할 때 휴지 한 장 줍는 것이 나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온 동네 사람을 같이 주었을 적에 이 지구, 대, 대한민국, 나의 가정 모두가 하나로 연결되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어렵게 바깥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있는 자리에서 가족사랑, 환경사랑, 지구사랑 소통을 하자고 하는 거죠.
소통, 소통하지만 우리가 잘 되어지지는 않, 않지 않습니까? 저는 제가 결혼한 지 삼십 년 차인데 삼십여 년 동안 참 무단히 애썼던 게 소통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느끼기엔 단 한 번도 소통이 되어졌다는 느낌을 못 받았어요. 그저 소통이 되어져서 하는 것보다는 그냥 해야 할 도리, 내가 해야 할 도리라고 해서 하면서 상처받을 때도 많고 슬퍼할 때도 많고 외로워할 때도 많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어느 날 정말 이렇게 되게 힘들고 지쳐서 아무것도 찾고 싶지 않은 상태까지 가더라고요. 자식은 자식대로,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이게 저희 현실이었었습니다. 집안에 들어가서 바라보는 가정은 허벌판과도 같았습니다. 그래서 무단히 애를 썼죠. 무단히. 나 불행하다는 소리 하나 안 하고 나 행복하고 싶어. 그리고 무단히 뛰어다녔죠. 그러면 그럴수록 저는 더 불행했던 걸 느껴요. 이제 그 삼십 년간 제가 그 불행을 감추고 행복하다, 행복해지고 싶다고 애쓸수록 제 마음속에는 소통되지 않는 그늘이 너무 컸던 걸 이제야 느낍니다. 그래서 그 판을 뒤집을 때는 고통이 되게 따르는 걸 느껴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나요? 우리 소통을 어렵게 가는데 질문해보자고요. 주변에. 질문하고 갈 때 달라지기 시작하더라고요. 누군가에게 질문하기 이전에 스스로에게 나 지금 행복해? 행복하고 싶어 하는 말이 나온다면 지금 나는 불행을 사랑하고 있는 거죠. 문화, 사실 문화를 제대로 알아야, 나의 상태, 나의 문화를 알아야 변화를 할 수 있거든요. 생각, 감정, 의지, 시각, 청각, 논리, 다 좋아요. 근데 진짜 나의 위치가 어디에 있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저의 문화를 보면 문화에도 일곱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사랑, 나눔, 가치, 정서, 흥미, 전체, 나. 그러면 정서를 먼저 볼까요? 저는 반복적으로 음, 불행해서 행복해지고 싶어 뭔가를 찾아 헤맸어요. 돈이 행복을 줄 수 없을 것 같아서 제가 벌어서 쓰는 돈이 어느 종교에 가가지고 헌금도 하기도 하고 어느 어, 영성품을 하기도 하고 또 수련도 가기도 하고 또 책을 보기도 하고 또 어디 이렇게 음, 좋은 거 이렇게, 이렇게 깨달음의 주, 장소다 하는 데는 정말 엄청나게 쫓아다녔거든요. 엄청나게 쫓아다녀도 저는 행복하지가 않았습니다. 가정으로 돌아오면 남편도 아이도 행복해하지 않고 오히려 불편했거든요. 제가 사이비에 빠졌던 게 아니라 소통되지 않아서 신의 힘을 빌어서라도 하고 싶었거든요. 아무리 애를 써도 안 될 것 같은 그 절망감만 들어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보니까 정서를 이렇게 반복적으로 계속적으로 뭔가를 찾아 헤매고 했죠. 흥미는 저에게 있어서 그랬어요. 누군가가 행복해졌다, 반짝하는 거죠. 근데 계속 반복적으로 그러고 다니다 보니 나누는 거는 사실은 저희 아이들에게 사랑을 나누고 웃음을 나눴어야 하는데 외로움을 나누고 성장을 나눴어요. 고통을 나누고. 성장? 사람들은 호호호 하하하 거기에만 포커스가 있다 보니까 내가 성장하고 있고 내가 고통받는 게 불행이고 나쁘고 절망이라만 생각하잖아요. 근데 저는 계속적으로 찾았기 때문에 나누는 게 사실은 성장과 고통을 저희 가족에게 줬죠. 그리고 가치를 보면 음, 가치 속에는 저는 사실은 가정의 행복이었거든요. 아이러니하죠. 계속적으로 나누는 걸, 응? 불행을 나누고 있고 고통을 나누고 있고 절망을 나누고 있으면서 가치는 가정의 화목, 그걸, 그거였기 때문에 사실은 반복적으로 그렇게 뭔가를 찾았죠. 외부로 나간 거가 저의 실수였던 거죠. 저의 어릴 적에가 부모님이 이혼을 하고 제가 좀 어릴 때 많은 이렇게 가정의 불화, 부모님이 불화가 아니라 부모님은 이혼하고 고모, 삼촌, 할머니 살면서 제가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가정의 화목이 저는 너무나 돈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행복을 느껴보지도 못했고 행복을 나눠보지도 못하다 보니 저희 가정에서 이십 년 넘게 사실 참 힘들게 한 것을 느껴요. 너무 멀리 와서 어느 날은 너무 멀어서 너무 힘든 이 거리가 판디짐기가 힘들다는 걸 느낄 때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만히 보면 제가 지금까지는 화목한 거 한다지만 제가 집중한 건, 사랑한 거는 성장하는 거였었어요. 성장만이 길이요 진리라고 생각했거든요. 성장하는 거에서는 고통이고 또 때로는 아프죠. 그래서 저희 가족에게 참 많이 아픔을 준 걸 느껴요. 제가 아마 평탄하고 행복했다면 여기 오지 않았었겠죠. 근데 지금 저는 제 마음이 뭔지 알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누구를 얼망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의 상태라는 거죠. 여러분, 저와 함께 이 문화를 찾아서 가봅시다. 전체 속에는 가족이 있었고 저에게는요. 음, 어떤 깨달음을 추구하는 종교도 있었고요. 또 때로는 행복이가 있었고 때로는 불행이가 있었죠.